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는 소식이 이어졌죠. 오늘은 현지 반응과 무리뉴 감독의 아주 시니컬한 인터뷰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 말고 그 다음에 올릴 영상에는 한국인 최초로 영국 축구협회 심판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하고 오늘 다이어의 핸드볼 파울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알았어.
자, 먼저 무리뉴 감독의 인터뷰 보시겠습니다. 자, 리포터가 초장부터 그냥 다이어 핸드볼 파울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봅니다. 무리뉴가 이렇게 대답하죠.
아니요, 그거에 대해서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우리 팀의 경기력에 대해서 생각하죠.
이러면서 경기력이 어째서 좋았고 어째서 좋았고 뭐 전반전에 특히 좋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근데 영국인 리포터도 아주 징한 게 핸드볼 파울 한 번 더 물어봐. 당신이 그 다이어 핸드볼 불린 다음에 빡쳐가지고 라커룸으로 들어가지 않았냐, 경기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러면서 뭐 어떻게 생각하냐 또 물어봐요. 그러니까 무리뉴가
물론 저는 경기 중에 그것에 대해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났죠. 그것에 대해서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아, 무리뉴 감독이 아주 또 센스 있게 또 뭐라고 하냐면은,
제가 만약 어딘가에 돈을 기부해야 한다면 자선단체에 하고 싶습니다. 더 이상 에프에이, 즉 영국 축구협회에 기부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핸드볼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면 무리뉴 감독이 옛날부터 에프에이의 항의, 음모론 제기 뭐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뭐 그런 얘기 할 때마다 몇 천만 원씩 벌금을 때려 맞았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브이에이아르 뭐 비판하면은 벌금 맞을 테니까 차라리 그 벌금을 charity에, 자선단체에 보내겠다. 자, 그러면서 리포터가 손흥민 선수의 부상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전반 끝나고 손흥민 왜 교체했냐? 부상 예방이었냐? 부상이었냐? 이랬더니
부상이었습니다. 그냥 첫 번째 부상일 뿐이었어요. 다음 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날 또 다른 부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여기서부터는 아주 시니컬하죠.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아시다시피 토트넘은 B클럽입니다. 하지만 트로피를 들어올린 것과 관련해서 다른 클럽들만큼 대단한 역사를 갖고 있진 않죠. 하지만 저는 이 클럽을 정말 사랑합니다. 여기서 일하는 게 즐거워요. 이 클럽을 떠나 다른 클럽에서 일하는 걸 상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다른 B클럽들과 토트넘의 차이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냐? 사르카즘이라고 하죠. 어, 약간 비꼬는 겁니다. 바로 일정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는 건데요. 어, 요즘 토트넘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막 이틀 삼 일마다 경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이 경기 일정을 정해주는 데가 에프에이 또 프리미어 이런 관련 단체들인데, 이 단체들이 맨유, 리버풀, 맨시티, 아스날 등등 역사적으로 아주 힘있었던 그런 클럽들만 일정 면에서 좀 우대를 해준다는 겁니다. 사실 무리뉴 감독이 옛날에 첼시에 있을 때 그리고 맨유에 있을 때도 이런 일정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맨날 불만을 제기했어요. 그런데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요즘 토트넘 일정은 진짜로 말이 안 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사실 오늘도 나오지 않는 게 정상이죠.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햄스트링은 뭐 별다른 치료법이 없죠. 쉬어야 됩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 무리뉴 감독 인터뷰 밑에 달린 댓글들 보겠습니다. 브이에이아르은 아주 수치스러워. 우리가 경기를 지배했는데 에프에이의 새로운 핸드볼 룰이 모든 걸 망쳐버렸어. 이번 주말 최악의 decision, 결정이야. 야, 진짜 웃긴다. 뉴캐슬 선수 두 명이 걔네 박스 주변에서 이거 핸드볼 공에 맞았는데 그거는 핸드볼이 아니고 구십삼 분에 우리한테 페널티를 주냐? 완전 똑같은 행동이었는데 그 페널티 완전 조크, 말도 안 되는 거였어. 아, 요거 재밌습니다. 아까 무리뉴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마 오늘 밤 여기에서 잘 겁니다. 그럼 집에 갈 시간을 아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내일 모레 경기가 또 있으니까요.
<laughs> 이게 뭐냐면은 경기장에서 잘 거다. 경기장에 뭐 사무실 옆에 조그만 방이 있겠죠. 거기서 잔다는 건데 어, 이것도 일정에 대한 불만을 돌려서 깐 겁니다. 나 내일 모레 경기 있으니까 집에 못 가. 나 여기서 자야 돼. 약간 요렇게. 아, 자선단체에 돈 준대. 아. 무리뉴 감독이 참 말 하나는 진짜 아주 잘합니다. 이 핸드볼 규정이 축구를 망치고 있어. 야, 워딩이 오늘 아주 셉니다. Absolutely disgusting decision. Disgusting은 역겹다는 거죠. 불만이 뭐 그게 다랬습니다. 제이미 캐러거라고 리버풀 출신의 레전드가 있죠. 어, 지금 뭐 방송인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 다이어 선수의 핸드볼 파울 결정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 축구를 망치고 있다. 캐러거가 굉장히 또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robbed, 에, rob이 뭡니까? 강도를 당하다. 강도를 당했다는 겁니다. 손흥민이 다쳤대 하면서 울고 있습니다.
저는 리버풀 팬이에요. 근데 페널티킥 결정은 완전 참혹한 결정이었어요.
더블유티에프 What the. 자, 여기도 이해가 안 된다. 뉴캐슬도 핸들 했는데 왜 그거 안 보냐? 다이어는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다. 아, 손흥민 thank you for your hard work. 어, 열심히 뛰어줘서 고마워. 햄스트링이라는 건 열심히 뛰었을 때, 무리했을 때 나오는 부상이거든요. 뭐 타박도 아니고 스프린트를 최근에 너무 많이 한 거죠. 근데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휴. 자, 단어 하나 또 배우고 갈까요? Fraud가 뭡니까? Fraud, 사기죠. 사기꾼. Fraudulent는 사기치는. 이분은 내가 본 축구 경기 중에 가장 사기인 게임이었대요. 손흥민 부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상이다. 잠시 동안 그가 뛸 수 없을 것이다. For a while이에요. 이게 한동안이라는 뜻입니다. 그 한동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손흥민이 올해 발롱도르를 탈 거야. 갑자기 뭔 소리야. 아, 그러니까 이분도 손흥민 부상 좀 두고 보자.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닐 수도 있어. 테스트가 제대로 될 때까지 기다려 봐야 돼. 이런 뜻인데 맞습니다. 아마 메디컬 팀 그리고 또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하겠죠. 그럼 이제 몇 주냐 그 진단이 나올 겁니다. 아, 손흥민이 그렇게까지 오래 결장할 것 같지는 않아 솔직히. 왜냐? 손흥민은 하프타임 때 그래도 괜찮게 걸어 나갔다는 거죠. 맞습니다. 뭐 경기장에서 아예 쓰러지는 상황도 있거든요. 햄스트링 부여잡고. 손흥민 결장이라니 망했다. 특히 그가 지난 주말에 넣었던 골들을 고려하면 그래도 우리가 스쿼드의 depth, 깊이를 갖게 돼서 어, 그나마 좀 괜찮다. 베일, 레길론도 이제 영입이 됐죠. 손흥민의 부상과 브이에이아르이 내 좋은 기분을 완전히 망쳤어. 이분은 많이 빡쳤습니다. 손흥민의 부상 소식을 듣고 내가 얼마나 빡쳤는지 그 감정을 통제할 수가 없어. 이게 맞아요. He should not have 피피, should have 피피 뭐뭐 했어야 됐다. Should not have 피피면 뭐뭐 하지 말았어야 됐다. 오늘 나오지 말았어야 됐다. 그죠? 아휴, 손흥민은 아주 unlucky했어. 어, 불운했어. 골포스트랑 크로스바를 한 번씩 맞췄죠. 오늘 경기 결과보다도 손흥민의 부상이 더 짜증나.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무리뉴 감독 인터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영국인들이 이걸 제대로 의도를 이해를 못하나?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이 이게 토트넘이 받는 존중이다. 토트넘은 B클럽인데 트로피와 관련해서 우리의 역사는 다른 클럽들만큼 크지가 않다. 그래서 일정 조율과 관련해서 불이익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한 건데 꽤 많은 현지 팬들이 <laughs> 이게 일정과 관련된 불만을 돌려서 얘기하기 위해서 깔아놓은 전제라는 거를 이해를 못하나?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이 그래 우리 팀은 우승 트로피 많이 못 든 팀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얘기는 왜 하는 거냐. 좀 분노하는 몇몇 팬들이 있어요. 뭐 사실은인데 뭐 사실, 사실이잖아. 어, 핸드볼 규정 쉐시야. 프리미어리그 심판들은 더 쉐시야. 하지만 핸드볼 결정에 대한 불만들은 엄청나게들 많습니다. The injuries they begin. 부상들이 시작되고 있어. 작년에도 부상 엄청 많았죠. 오늘 호이비에르 정말 잘했고요. 그리고 은돔벨레도 너무 샤프해 보였다. 아, 은돔벨레는 역시 공격형 미드필더로 써야 됩니다. 수비 부담이 없으니까 아주 잘해줬죠. 아, 여러분, 저는 이 트윗이 정말 너무너무 약간 공감이 가요. 이분이 뭐하는 분이야? 어, actor시네. 영화 배우신 것 같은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Unequivocal, 명백한, 확실한. 그러니까 어떤 확실한 브이에이알 시스템에 대한 두려움. 나는 궁금하다. 의도적인 핸드볼 파울 규정이 변화된 것이, 그러니까 원래 핸드볼 파울을 할 때는 이걸 하려고 했냐 안 하려고 했냐 이 의도를 봤는데 이제는 그것만 보진 않아요. 이따가 또 심판분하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아, 아무튼 의도적인 핸드볼 파울 규정을 바꾼 것이 gray area를 만들기 위해서인지, gray area, 회색, 흑, 백 사이에 애매한 부분, 이 애매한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그거에 대한 결과로서 풋볼 미디어 그리고 사람들이 하루 종일 매일 축구에 관한 이야기를 아주 뜨겁게 하게 만들기 위해서 규정을 애매하게 바꾼 거 아닐까? 그런 의구심이 든다. 그런 게 궁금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뭔 얘기를 하냐면 lots of money in it after all. After all은 결과적으로 그 안에는 많은 돈들이 있다는 거죠. 축구 산업이 발전하려면은 뭐 언론, 뭐 미디어에서 기사 쏟아내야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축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시장이 커져야 되고 이러니까 일부러 핸드볼 규정이 사실 제일 심판의 재량이 많이 투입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거든요. 옵사이드는 깔끔하잖아요, 기계로. 자꾸 심판의 재량이 투입되게끔 핸드볼 규정을 바꾸는 거 아니냐 일부러. 이게 몇 년째 몇 년째 이러고 있거든요. 한 몇 년 전에도 핸드볼 파울 가지고 맨날 토론하고 맨날 막 싸우고 이렇게 했는데 여전히 그런다는 건 이게 돈 벌려고 일부러 규칙을 그렇게 애매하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저는 어... 어느 정도 좀 어... 공감이 가는 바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따가 그 심판분하고 토크 잊지 마시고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자, 여러분, 어, 참고로 우리 사모님이 그 마이크에서 그 잘못 빼셔가지고 마이크 음성 아까 촬영한 게 다 날라갔는데 저는 전혀 짜증을 내지 않습니다. 어, 좀 천천히 올리면 되죠.